안녕하세요. 루디비의 루뱅이니. 제가 오늘은 원시 그란돈을 소개해 볼 건데요. 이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심하게 반짝거리는 거는 바로 프리미엄 챔피언 팩인데요. 그래서 한 팩 뽑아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꿀 분을 찾은 김에 원시그란돈도 소개해 보려고 해요. 자, 먼저 얘가 원시그란돈이라고 써져 있고 체력 HP 140, 격투 타입, 원시희귀 메가진화, 오메가 배리어. 이 포켓몬의 상대가 사용하는 트레이너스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 포켓몬 등급 스타디움은 제외한다. 가이아 볼케이노 백불 원시희귀를 원시그란돈으로 진화하면 자신의 차례가 똑같다. 메가진화 롤이랑 똑같지 않나 이거? 그쵸? 이거 일단은 바꿀 사람을 찾는데 그 바꿀 게 개골린저 브레이크 그냥 딱 하나면 됩니다. 세트 안 줘도 되고요. 자, 가이아 볼케이노 필드에 스타디움이 나와 있다면 100데미지를 추가한다. 그 디스크 스타디움을 trash한다. <gasps> 와, 200데미고요. 추가가 되면 정말 대박이고요. 약점은 풀이네요. 저항력은 없고요. 후퇴에 필요한 에너지는 4개고요. 포켓몬 G XY 롤 이건 아시겠죠? 자, 되게 빨리 끝났는데 제가 지금까지 바꾸자고 요청이 들어온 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이나 들어왔는데 제가 그분들 중에서 한 번밖에 교환을 못했네요. 그래서 제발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떠던 떠던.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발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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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바이.